요즘 파출부 일을 하러 오는 연주 이모가 저를 챙겨주고 있는데요. 우리는 서로에게 모자란 무언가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듣기엔 좀 웃기죠. 돈을 주고 도움을 받는 입장인데 정작 마음 한켠에선 제가 뭔가를 돌려드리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서로 챙겨주면서도 누가 더 많이 주고받는지 따질 수 없는 사이. 그게 우리였어요. 이모는 제 외로움을 달래줬고 저는 이모의 하루 끝에 작은 웃음을 얹어주었죠. 어쩌면 그건 서로가 서로의 빈자리를 조금씩 채워주는 묘한 위로의 방식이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회사 근처에서 혼자 사는 이십 대 후반 청년이고 이름은 이진태입니다. 제 고향은 해안가 근처에 있어요. 감사하게도 부유한 부모님을 만나 풍족하게 살았고요. 제가 서울로 직장을 잡자 일가 친척들은 모두 좋아하셨고 용돈도 많이 주셨습니다. 부모님은 혼자 살더라도 다 갖추고 살라며 서울 중심부에 십 평대 아파트를 전세로 계약해 주셨어요. 자취생으로서의 생활은 참 낯설었어요. 조용해야 할 공간이 이상하게 시끄럽게 느껴졌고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수도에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조차 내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어요. 외아들로 자라 부모님과 가사도우미 아주머니가 늘 해주시던 일들이 이렇게 많았다는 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청소기를 돌리다 전선이 엉켜버리면 괜히 짜증이 나고 빨래를 널 때 바람이 약해 마르지 않으면 하루의 기운이 다 빠지는 기분이었어요. 퇴근 후 허겁지겁 편의점 도시락을 먹다가 문득 이 생활을 오래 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앱을 켰어요. 집안일 도와드립니다라는 문구가 뜨는 화면에 몇몇 이름이 줄지어 있었고요. 그중 하나가 유독 눈에 들어왔어요. 종로대 초반, 이웃 평점은 모두 별 다섯이었어요. 조용하고 꼼꼼한 분입니다. 리뷰에 적힌 그 문장이 이상하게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종로댁이라는 분은 본인을 연주라고 불러달라고 했어요. 연주 이모가 우리 집에 왔던 날 현관문을 열자 은은한 세제 향이 스며들었어요. 가방을 내려놓더니 가방에서 회색 앞치마를 꺼내 단정히 맸고요. 머리는 묶었는데 몇 가닥의 잔머리가 뺨에 닿아 있었어요. 그 모습이 참 평온해 보였어요.
나는 인사를 건네려다 목소리가 조금 떨렸어요. 그녀는 신발을 벗고 들어서며 조심스레 방을 훑어봐. 먼지가 조금 많네요. 짧게 중얼거리는 듯 했는데 그 말투엔 다 이해한다는 듯 따뜻함이 묻어났어요. 그날 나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부엌 의자에 앉아 그녀의 움직임을 지켜봤어요. 고무장갑을 낀 손으로 조용하면서도 부드럽게 설거지를 하고 걸레가 바닥을 스칠 때마다 공기가 바뀌었어요. 싱크대에서 물이 흐르는 소리, 바닥에서 먼지가 사라지는 리듬, 그 모든 게 이상하게 마음을 진정시켰어요. 그녀는 인사말 외에는 말이 없었는데요. 그 침묵이 오히려 내 하루를 채워주는 것 같았어요. 그날 이후 일주일에 두 번씩 연주 씨가 오기 시작했어요. 월요일과 금요일. 나는 그 시간만큼은 괜히 일찍 퇴근했어요. 원래 주인이 없는 시간에 이모님이 오시면 좋겠지만 저는 당분간 우리 집 일에 적응이 될 때까진 제가 집을 지키고 싶은 이기적인 마음이 들었어요. 어쩌다 연주 이모와 엘리베이터 앞에서 마주칠 때면 서로 눈을 마주치며 짧게 인사했는데요. 그 몇 초의 시간이 하루의 피로를 다 덜어줬어요. 그녀가 오면 집의 냄새가 달라졌어요. 그건 단순히 세제 향 때문이 아니었어요. 정리된 책상, 정돈된 식기, 그리고 따뜻하게 끓고 있는 야관문차 냄새가 어딘가 모르게 안정을 줬어요. 그녀는 항상 같은 순서로 일했어요. 먼저 거실의 창문을 열고 부엌의 가스밸브를 확인하고 마지막으로 테이블 위에 먼지를 닦았어요. 나는 어느새 그 리듬에 익숙해졌어요. 그녀가 창문을 여는 소리가 들리면 하루가 다시 시작되는 느낌이었죠. 그날의 피곤함이 조금씩 걷혀나가고 공기가 새롭게 정돈되는 기분이었어요. 한 달쯤 그렇게 지내다 보니 연주 이모를 믿어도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분 좋게 보너스를 드렸고 도어락 비밀번호를 알려드리면서 앞으로는 오전에 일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리고 그녀의 존재가 내 생활의 일부가 되었어요. 퇴근해 집에 오면 정리된 방, 접힌 빨래, 가지런히 놓인 컵이 하루를 묵묵히 마무리해주고 있었어요. 연주 이모는 내 흔적을 정리하면서 묘하게 나의 시간을 함께 살아주는 사람이 된 거예요. 가끔은 회식을 시켜드린다고 집으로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내 무뚝뚝한 인사에도 항상 미소로 답했어요. 그 미소가 오래 남았어요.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친절함이 몸에 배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따뜻함이었어요. 어느 날은 갑자기 비가 내렸어요. 저녁에 로스구이 먹자고 약속을 했는데 집에 오는 길에 소나기가 쏟아진 거예요. 연주 이모는 젖은 머리로 들어왔어요. 비냄새와 세제향이 섞여 유하게 안정적인 향이 났어요. 그녀는 아무렇지 않게 수건을 꺼내 머리를 닦았고요. 나는 괜히 보리차를 꺼내 전자레인지에 돌려 건네줬어요. 그녀는 그 잔을 두 손으로 감싸 쥐었어요. 그 순간 그 작은 부엌이 이상할 만큼 조용했어요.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정적이 오히려 무언의 대화처럼 느껴졌어요. 그녀가 돌아간 뒤 싱크대 위에 남은 찻잔 자국을 보며 한참을 서 있었어요. 그녀의 손이 닿았던 자리마다 무언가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었어요. 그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누군가 내 공간을 이해해줬다는 느낌이었어요. 시간이 흘러 계절이 바뀌었어요. 봄이 오고 창밖엔 벚꽃 잎이 흩날렸어요. 그녀는 여전히 내 집에 왔고 어느 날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은 이상하게 머리가 무겁게 짓눌리는 아침이었어요. 출근한 지 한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눈앞이 어지럽고 책상 위에 글자가 흔들렸어요. 참으려 했지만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조퇴를 했어요. 회사 사람들은 걱정된다는 표정으로 나를 쳐다봤고요. 나는 고개를 숙인 채 병원으로 향했어요. 의사는 단순한 과로라고 했어요. 진통제 먹고 푹 자고 식사를 챙겨 먹으라는 말뿐이었어요. 그 말을 듣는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허전했어요. 몸이 아픈 게 아니라 마음이 비어있는 기분이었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늦은 오전의 공기가 묘하게 차가웠어요. 현관문을 열자 익숙한 세제 향이 맞이했어요. 그 향으로 알 수 있었어요.
맞다, 오늘은 연주 이모가 오는 날이구나 하고요. 거실 불이 켜져 있었고 부엌에서는 물 끓는 소리가 났어요. 이모는 바닥을 닦다 말고 내 쪽을 돌아봤어요. 잠시 놀란 듯 눈이 커지더니 내 얼굴을 찬찬히 살피셨어요. 그 시선엔 단순한 일손의 호기심이 아니라 사람을 오래 돌봐온 사람만의 눈빛이 담겨 있었어요. 진태 씨, 이 시간에 무슨 일로 얼굴이 많이 안 좋아 보여요. 쉬어요. 그 말투는 부드러웠어요. 나는 대꾸할 힘이 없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모는 내게 담요를 덮어주며 말했어요. 마침 전복을 조금 사왔는데 죽을 끓여줄게요. 입맛이 돌면 몸도 금방 나아요. 그 말 한마디가 이상하게 마음을 덮었어요. 나는 소파에 기대어 이모의 뒷모습을 바라봤어요. 회색 앞치마 뒤로 허리선이 고요하게 움직였고요. 냄비 속에서 전복죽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리만으로도 집이 따뜻해지는 것 같았어요. 한참 뒤 이모는 베드 트레이에 전복죽을 담아 침실로 들어왔어요. 식탁까지 올 힘이 없죠. 여기서 먹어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은 이미 몸이 한결 나아진 상태였어요. 그저 이모의 손끝이 다가오는 그 순간이 이상하게 기다려졌어요. 트레이 위엔 하얀 그릇 하나, 김이 부드럽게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이모는 수저로 죽을 살짝 떠서 식히며 입김을 불었어요. 그 동작이 조심스럽고 무척 다정 느껴졌어요. 그녀의 손끝에서 김이 흩어지는 모습이 마치 누군가의 삶을 어루만지는 것 같았어요. 그날 나는 그 눈빛을 오래 바라봤어요. 살아오며 누군가가 내게 그렇게 세심하게 마음을 써준 순간이 많지 않았어요. 부모님도 친구들도 다 바빴고 늘 혼자 스스로 견디는 게 당연한 줄 알았는데요. 그날은 이상하게 마음이 흔들렸어요. 이모는 묵묵히 죽을 한 숟가락씩 떠서 내 앞에 내밀었어요. 그 손등에는 미세한 세월의 흔적이 있었고요. 그 속엔 부드러움과 강인함이 함께 묻어 있었어요. 죽을 먹는 동안 나는 잠시 어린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었어요. 누군가에게 돌봄을 받는다는 건 이렇게 따뜻한 일이었구나 싶었어요. 죽을 다 먹고 나자 이모는 조용히 그릇을 정리했어요. 그녀는 물컵을 내밀며 말했어요. 미지근한 물로 약 먹고 좀 더 누워요.
그 목소리가 참 낮고 잔잔했어요. 나는 물을 마시면서 괜히 대답 대신 미소만 지었어요. 그녀가 방문을 닫고 나간 뒤에도 나는 한동안 누워있을 수 없었어요. 머릿속은 여전히 복잡했지만 몸 한쪽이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그건 전복죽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그녀의 걱정스러운 시선, 손끝, 그리고 조용히 닫히던 문소리. 그 모든 게 내 마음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있었어요. 사실 나는 이미 두통이 사라진 지 오래였는데요. 연주 이모 앞에서 연기를 하려니 참 민망했습니다. 그래서 이모에게 다음 일정이 어떻게 되냐고 물었는데 집에 가서 쉬는 게 오늘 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복죽 먹여주신 덕분에 깨끗하게 나았다고 우리 집이 불편하지 않다면 같이 놀자고 했죠. 이모는 뭐하고 놀아야 잘 놀았다는 소리를 들을까 하며 나를 바라봤고요. 고마움의 표시를 하고 싶으니 가만히 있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날은 저녁 늦게까지 이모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이모는 어제도 그제도 일이 많아 피곤했는데 진태 씨의 건강함에 푹 빠졌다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날 이후로 나는 이모가 우리 집에 오는 시간을 바꾸었습니다. 이전에는 늘 오전이나 오셔서 청소며 빨래며 손이 닿는 대로 일만 하셨죠. 그런데 두통이 찾아와 전복죽을 먹던 그날 함께 보낸 시간이 마음에 오래 남아 나는 본격적으로 연주 이모와 같이 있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일정표를 조정했습니다. 이모에게는 이제 집안일은 제가 어느 정도 해둘게요. 저녁에 오셔도 괜찮아요. 하고 말했죠. 그 말에 이모는 잠시 의아한 듯 웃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부터 이모의 발걸음은 한결 늦은 저녁 무렵으로 옮겨졌습니다. 노을빛이 거실을 가득 채울 때쯤 문이 열리고 왔어요. 하는 이모의 목소리가 들리면 하루가 조금 달라졌다는 걸 실감했죠. 나는 미리 식탁을 정돈하고 남은 집안일을 절반쯤 맞춰두곤 했습니다. 나머지는 굳이 남겨두었어요. 제가 왜 이러는지 이모도 눈치를 챘죠. 그리고 이모는 일을 마친 뒤에도 예전처럼 곧장 집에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만 아는 비밀 시간을 보냈어요. 일은 하나의 명목이었고 진짜 목적은 서로를 바라보며 온기를 나누는 것이었죠.
이모는 진태 씨, 요즘은 얼굴이 잘생겨졌어요 하며 웃었고 나는 이모 덕분이에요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웃음이 방 안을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저녁은 오래도록 이어졌어요. 이모와 마주보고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나는 그 사람에 대해 조금씩 더 알게 되었어요. 언제나 밝고 단정한 모습이었지만 알고 보니 연주 이모는 오 년 전 남편을 먼저 보내셨다고 하더군요. 아이들은 이미 성인이 되어 회사 근처에서 각자 자취 중이라고 했고요. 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괜히 마음이 먹먹했어요. 그렇게 환하게 웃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깊은 그리움이 숨어 있었다는 걸 그제야 알았거든요. 이모는 사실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연금과 주식 배당금만으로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요. 하지만 일을 안 하면 몸도 마음도 늘어지잖아요. 일하는 게 나한테는 운동이야. 잡생각도 안 들고 너무 좋아. 하고 웃으셨어요. 그날 이후로 이모가 더 다르게 보였어요. 어느 날 우연히 이모의 생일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 사실을 그냥 넘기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선물을 준비했고요. 생일 당일엔 용기를 내서 특급 호텔 뷔페를 예약했습니다. 이모, 오늘은 제가 모실게요. 하고 말하니 이모는 처음엔 손사래를 쳤지만 결국 내 손에 이끌려 따라 나섰습니다. 빛나는 유리창 너머로 도시의 불빛이 쏟아지던 밤, 우리는 고급스러운 조명 아래에서 웃으며 식사를 했어요. 이모는 조심스레 와인을 들고 진태 씨, 이런 대접은 처음이에요. 돈이 있어도 먹는데 큰 돈은 안 쓰고 살았거든요. 하며 미소를 지었고 그 순간 나는 괜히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날의 대화는 다른 날들과 달라요. 이모의 웃음이 조금 더 부드럽고 눈빛이 오래 머무르더군요. 이모는 혼자 지내기 힘들지 않냐. 남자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을 들으면 어색하게 웃고는 이 나이에 새 인연이 무슨 소용이에요. 나 남자라면 징글징글해요. 하고 넘겼답니다. 하지만 예쁘고 날씬한 연주 이모가 혼자 사는 걸 안타까워한 지인들은 아는 사람들까지 총동원해서 재혼을 권유할 정도였죠. 하지만 이모는 단호했습니다.
난 이제 누굴 새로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 말이 어쩐지 내 마음을 깊게 울렸어요. 나는 그날 밤 이모에게 솔직히 말했어요. 이모, 이젠 이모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순간 공기가 고요해졌습니다. 이모는 내 말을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나를 바라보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진태 씨 마음 알겠어요. 나도 그 마음을 충실히 받아들일게요. 그 한마디에 세상이 조금 바뀐 것처럼 느껴졌어요. 이모와 나 조금은 특이한 관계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누가 뭐래도 나는 연주 이모가 좋았어요. 그 따뜻한 손길, 묵묵한 시선, 그리고 나를 향한 잔잔한 신뢰까지. 그 모든 게 내 하루를 지탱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 모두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용웅 오빠, 동윤 오빠, 용택 오빠, 성진 오빠, 윤수 오빠, 지종 오빠, 영식 오빠, 꽃바위 오빠, 영윤 오빠, 성혁 오빠, 용범 오빠, 응환 오빠, 종우 오빠, 종철 오빠, 태훈 오빠는 아마도 명문가에서 태어난 분들이 아닐까 해요. 엘리트 교육을 받은 분들이면서 겸손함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하는 오빠들이겠죠? 윗사람에게 깍듯하고 아랫사람들에게 자애롭게 대하는 성격일 게 분명해요. 멤버십 가입해준 썰이모 동반자 오빠들 모두 키도 크고 잘생겼을 것 같아요. 오빠들의 지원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우리 멋진 오빠들 감사합니다.